안녕하세요. 청소년 상담사 송광민입니다. 오늘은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인건비의 충격적인 사실이라는 주제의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서울에 있는 어, 이십사 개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이야기고요. 사실 이 이슈는 이미 십 년이 넘은 이야기입니다. 어, 그리고 분명 제가 이십사 개구를 모두 조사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예외인 지역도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이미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 문제를 해결한 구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제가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 분명히 있었던 이슈이고, 그리고 최근에도 알아본 몇몇 기관을 통해서는 해결이 안 돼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합리적인 추측으로, 어, 대부분 혹은 많은 구가 아직까지도 이 문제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것에 관한 이야기니까, 어, 뭔가, 어, 예외인 구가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하지만 분명한 건 해결이 안 된 구가 있다, 여전히. 그리고 제 예상이지만 많은 기관이 해결을 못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어, 저의 영상은 기본적으로 어, 상담 분야의 문제를 지적하기보다는 이런 문제점들을 알고서 우리가 전문가로서 지혜롭게 성장하자. 어, 내가 일을 찾는 것부터 여러 가지 문제, 거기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봅니다. 제 채널의 방향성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기질 자체도 뭔가 사회적 부조리와 싸우기보다는, 어, 그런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내가 전문가로서 성장하는가, 이거에 관심이 더 많고요. 아무래도 제가 알려드리려는 것도 그런 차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개선돼야 될 부분도 필요하지만, 사실은 뭐 개선이 되면 좋겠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개개인이 뭔가 현-, 현명하게 대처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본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규직 매년 연봉이 오르는데 전체 인건비는 변동이 없습니다. 어, 무슨 얘기냐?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아시겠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는 모든 구가 백 퍼센트 국가의 지원을 받습니다. 그게 이제 시의 지원을 받건 구의 지원을 받건 몇 대 몇이건 이런 것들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특히나 이제 구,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 모든 기관이 국가의 지원을 받습니다. 그럼 이제 사업비가 전체 예산이 있겠고, 그 중에서 이제 인건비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겠죠. 어, 대략적으로 아시겠지만 이 인건비 부분은 민감한 사항이기 때문에 다른 목으로 변동이 안 돼요. 어, 인건비는 인건비 자체로만 쓰고, 혹시나 인건비가 남는 경우에 무조건 다 반납입니다. 어, 그죠? 네, 그런 부분 알고 계시죠? 근데 일단 어, 호봉이란 건 뭐예요? 내가 계속 일하면 연봉이 매년 조금씩 오르는 거예요. 근데 어, 지금 무슨 얘기예요? 어, 물가 상승에 대비한 호봉 체계의 상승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연봉이, 호봉이 계속 오름에도 불구하고 전체 인건비에는 변동이 없다. 어, 이것이 십 년 이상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청소년 기관이 어, 연봉이 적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십 년 정도 일하면 십 년차 호봉만 따져도 대략 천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이게 어, 몇 호봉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또 직급이 바뀔 수도 있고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개개인의 연봉 자체도 보통 천오백만 원 내외 정도는 더 상승이 돼요. 십 호봉이 더 붙었다는 건. 그죠? 근데 전체 인건비는 변화가 없다는 거야. 그리고 이 이슈가 얼마나 됐다고요? 십 년 넘었는데 아직도 개선이 안 되고 있어요. 네. 놀랍지 않습니까? 자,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네. 첫 번째로, 어, 우선은 당장 내년도 인건비 같은 경우에 직원들 일하고 내년에 호봉이 다 오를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 상황, 호봉이 다 오르겠죠. 지금 바뀌자면. 그런 경우에는 수당 총액을 감소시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건비라는 건 기본적으로 연봉 플러스 시간의 수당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서 인건비 책정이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 인건비 부분에서 연봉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전체 인건비는 변함이 없지만 이제 시간의 수당을 줄 수 있는 액수 자체는 줄어드는 거죠. 네, 무슨 말 이해되시죠? 자, 이것만으로도 한 삼, 사 년 정도는 문제가 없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다못해 좀 극단적으로 야, 이제부터 올해부터는 시간의 수당 없어! 이렇게 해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실제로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보통은 어, 시간의 수당 총액을 감소해서 버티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게 뭐 다행인지 모르겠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일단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이직률이 높은 편입니다. 다른 직장에 비해서. 어, 제가 그래도 나름 프리랜서나 여러 가지 뭐 팀원이나, 어, 일을 하면서 여러 기관의 사람, 선생님들을 익히긴 했지만 이게 선생님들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laughs> 저도 뭐 이제 지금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은 편이에요. 그래도 뭐 제법 아는 편이긴 하지만, 예, 그래서 이직률이 높다는 건 뭐예요? 어떤, 어차피 경력이 쌓인 사람들이 그만두고 새로 신규 채용을 해야 되는데, 어, 대충 생각만 해봐도 새로 채용한 사람이 기존 경력장보다 호봉이 낮을 가능성이 있죠. 예, 이런 부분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개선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정규직의 육아휴직. 자, 이 부분은 뭐냐? 아무래도 이제 정규직 같은 경우도 육아휴직을 쓰는 경우가 있고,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뭐 다른 분야에 비해서 특별히 더 육아휴직을 못 쓰게 눈치를 주거나 그런 기관은 흔치는 않아요. 예, 대충 해서 그래서 휴가, 육아휴직을 쓰게 되면 이제 대체 근무자를 뽑겠죠. 당연히 정규직 보수보단 대체직 보수가 좀 낮겠죠. 자, 이런 방식으로도 좀 커버가 된다. 네. 그래서 어, 호봉이 인건비 전체가 변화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호봉이 계속 늘어도 이런 여러 가지 전차로 이, 삼 년 정도는 이제 같은 인건비로 처리가 가능한 부분이다. 하지만 이것도 십 년이 넘으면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겠죠? 네, 아무래도 이제 육아휴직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사람이 돌아와서 할 수도 있겠고, 또 특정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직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기관도 없지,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기도 해요. 네, 이직률이 낮은 기관들도. 그러다 보니까, 어, 어, 대부분의 기관에는 인건비를 동결해도 문제가 생기진 않겠지만, 어, 몇몇 기관 같은 경우에 분위기가 좋고 뭔가, 어, 그러긴 쉽지 않지만 뭔가 일할 맛 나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다, 이런 경우라면, 어, 이직률이 낮기 때문에 직원들 자체가 호봉이 많이 계속 늘겠죠. 네, 그런 경우엔 당연히 이것도 십 년이 넘으면 쉽지가 않죠. 그죠? 아까 얘기했듯이. 자, 이런 경우에는 자, 신규 채용 시에 극단적으로 경력이 낮은 사람을 뽑아버립니다. 네. 아니면 이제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육아휴직 대체자를 늦게 뽑아요. 무슨 얘기냐? 육아휴직을 썼는데 예를 들어 육아휴직 대체자를 한 달 정도 늦게 뽑아. 그럼 한 달 인건비만큼이 남잖아요. 그 돈으로 이제 연봉의 인건비에 부족한 부분 해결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네. 그 외에 등등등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습니다. 자, 문제는 뭐예요? 어, 이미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십 년이 넘은 사안인데 아직도 개선이 안 되고 있다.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기본적으로 제가 일하면서 느낀 부분은 어, 일은 많고 해야 될 것들은 많은데 또 해야 될 일이 뭔가 굉장히 전문직스러운 일이라기보다 어, 덧셈 뺄셈을 잘하면 되는 행정을 요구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사업에 대해서 어, 자기 주관적인 부분을 펼칠 수도 있지만 어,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단순 작업을 빠르게 실수 없이 처리하는 역량이 되게 주량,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 좀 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뭔가 시계추처럼 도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제가 어, 또 다룰 이야기가 있으니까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문제점에 관련된 이야기로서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려고 하고요. 어쨌든 핵심은 뭐예요? 이런 조, 조직에서 일한다면 어떻겠습니까?
결국 이제 인건비를 손볼 필요가 없다는 건 그만큼 대부분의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이제 이직률이 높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십 년 넘게 이 부분이 개선이 안 돼도 딱히 문제를 느끼지 못하고 어, 그냥 술렁술렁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어렵게나마 이런 기관에 취직을 처음 했어, 얼마 안 됐어 라고 한다면 어, 이런 조직에서 뭔가 계속 십 년 넘게 일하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경력을 쌓으면서 어, 새로운 뭔가 경험이라던가 노하우나 이런 것도 많이 배우시고, 그 다음에 어, 나의 상담 실력도 계속 키워서 이제 다른 기관으로 나오시기를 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항상 여러분들 편에서 성장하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고민하는 광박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